이피엘의 전통적인 강호하면 떠오르는 강팀. 깊고 깊은 역사와 전통만큼이나 기괴하고 소름끼치는 일들이 벌어지는 잉글랜드의 저주받은 사탄의 구단. 오늘은 이피엘의 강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일어나는 아주 무섭고 끔찍한 일들, 맹서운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자. 늦여름을 시원하게 얼려줄 맹서운 이야기 그 첫 번째. 축구는 골을 많이 넣으면 이기는 스포츠다. 만약 우리 팀이 한 골을 넣었고 상대팀이 골을 넣지 못했다면 우리 팀의 일 대 영 승리가 되는 것이다. 너무나도 당연한 축구의 진리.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너무나도 기이하고도 괴상한 일이 벌어진다. 맨유는 이날 유로파 팔 강 경기에 임하게 되었고 세비야를 상대로 총 네 골을 득점하게 되었다. 그러나 경기 종료 후 우리가 목격한 스코어는
이 대 이 무승부였다.
기괴하고 끔찍한 맹서운 이야기 그 두 번째. 시즌을 진행하다 보면 수많은 변수가 발생하며 선수가 경기를 나서지 못할 때도 많다. 보통 부상 혹은 반칙으로 징계를 먹는 경우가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하게 된다. 그러나 맨유의 경우 정말 기이한 일을 겪게 되었는데 아무런 부상도 징계도 없었던 맨유지만 이천이십삼 년 시즌이 개막하자마자 맨유는 아무런 이유 없이
선수들이 한 명씩 사라지고 있다.
기묘하고 신비한 맹서운 이야기 그 세 번째. 프로축구는 차갑다. 차디찬 자본주의에 의해 돌아가는 축구계는 낭만과 현실 사이에서 매순간 줄타기 중이다. 아무리 헌신한 레전드라도 나이가 들고 가치가 떨어지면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팀을 떠나야 한다. 리버풀의 레전드 스티븐 제라드가 그랬고 바르셀로나의 레전드 리오넬 메시가 그랬으며 맨유의 영원한 레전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도스 산토스 아베이루 역시 그랬다.
이해하면 무서운 맹서운 이야기 그 네 번째. 속설 중에는 이런 말이 있다. 귀신은 뭐든지 거꾸로 한다. 누군가 반대로 행동하고 있으면 그건 귀신이다. 예를 들어 박수를 손등으로 친다든지 아니면 단어를 거꾸로 말한다든지 혹은
빌드업을 우리 편 골대 쪽으로 한다든지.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 맹서운 이야기 그 마지막! 선수는 경기를 뛰는 것에 존재 의의가 있다. 경기를 뛰지 못하면서 팀에 남아있는 선수는 극히 드물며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욱 확률은 낮아진다. 그리고 현재 맨유의 센터백은 다음과 같다. 부상이 잦은 라파엘 바란, 작지만 단단한 리산드로 마르티네즈, 돌아온 조니 에반스, 돈 먹는 하마 해리 맥과이어와 땜빵 린델로프. 그러나 당장 여름 전까지만 해도 신원 미상의 남성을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속출했으며 아직까지도 그의 정체를 파헤치는 팬들이 많다고 한다. 전 세계에서 그를 찾는 전단지는 다음과 같다.
맨유에서 이 남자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맨유에게 이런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는 아직까지 현대과학으로도 밝혀낼 수 없었다. 이 모든 일이 맨유를 향하는 건 단순히 우연인 걸까? 어쩌면 억울하게 희생된 레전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도스 산토스 아베이루의 영혼이 올드 트래포드를 떠돌고 있는 건 아닐까?